삼 절은 질문이 세 가지예요. 하나는 예루살렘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언제 다 무너집니까? 예루살렘이 붕괴예요. 두 번째는 주의 임하심이 언제입니까? 재림은 뭐예요? 감람산에 앉으실 때 물어요. 세 번째는 징조가 뭡니까? 제자들이 베드로와 야고보가 감람산 예수님이 성전에 나오면서 돌 위에 돌 하나 다 무너진다 이랬더니 감람산에 앉으셨던 제자들이 와서 물어요. 아니 언제 이런 일이 납니까? 성전이 언제 무너집니까? 두 번째는 아니, 뭐 살아계실 때 그냥 그, 어, 자꾸 갔다가 온다고 그러는데 언제 다시 올 겁니까? 세 번째는 그때 올 때 동방박사를 와서 메시아별로 오듯이 무슨 징조가 또 있겠습니까? 이 질문의 내용이에요. 이 질문을 가지고 내가 설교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 한 구절 정도 가지고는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거의 안 하더라고요. 질문 세 가지예요. 그럼 보세요. 예루살렘 파괴하는 거는 요나의 표적을 보면 완벽하게 나와요. 삼 일, 사십 일, 사십 년 끝나면 아까 비씨 칠백이십삼 년에 사십 년 만에 정확하게 북이스라엘 멸망해요. 그러면 이 악한 세대가 요나의 표적을 구한, 예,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는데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는 것을 예수님이 에이디 삼십 년에 십자가에 죽으시면은 요나의 표적 같은 뭐라는가 하면 인자가 삼십 일, 삼 일 동안 땅속에 있다가 일어나서 사십 일 동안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이잖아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올라가시고 난 다음에 사십 년 지나면은 에이디 칠십 년이 돼요. 정확하게 요나의 표적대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요. 두 번째는요. 뭐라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에 질문하고 쭉 하고 난 다음에 이십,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천국 복음이 땅까지 전파되면 그제 끝이 오리니 세상 끝이에요. 언제 오느냐고? 십오 절에 뭐라 그래요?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이 쓴 것을 보고는 이 말이 어딘가 하면 주석에 다스에서 성경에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이에요. 내가 한 이레 때 다니엘의 입으로 내가 말한 것대로 마지막 한 이레 칠십 일 중에 내가 마지막 한 이레 때 그때 온다 이 말씀이에요. 근데 그렇고 난 다음에 밑에 무화과나무 설명해 놔놓고 예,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때와 기한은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이 말하니까 이 말씀만 가지고 붙잡고 그냥 주구장창 써먹죠. 아니에요. 주의 임하십니까? 질문할 때 때와 기한은 나도 모르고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른다는 말은 뭔 말인가 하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뭔가 하면 한 나라의 임금이 아들 위하여 잔치를 베푸는데 요 신랑으로 따, 따져보면은 이스라엘 결혼 풍습을 하나님 주게 되면 이스라엘 결혼 풍습은요 신부가 신랑이 언제 온지 몰라요. 어, 오늘날도 그런 원리 성경대로 하는 거니까. 그럼 이스라엘 결혼 풍습을 누가 줬어요? 하나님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보면은 신부의 들러리 열, 열 처녀가 있으면 신부의 들러리잖아요. 다섯 처녀가 안 자고 있다가 갑자기 밖에서 신랑의 소리가 들리니까 신랑이로다 하고 신부를 위해서 신랑을 모셔 들여오는 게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잖아요. 우리는 열 처녀가 다 신부들이라고. 그건 아니죠.
들러리 신부에 신부가 있고 신부의 들러리들이 열 처녀예요. 그 중에 다섯 개 잠자는 거고 다섯은 깨어있다가 친구, 신부, 예수님의 신부, 친구, 신부를 위해서 깨어있다가 신랑의 소리 들으니까 어 신랑이로다. 그럼 뭐 다섯 명이 다 신랑이면 예수님이 그러면 결혼하면 뭐예요? 뭐 완전히 신랑 신부들을 쫙 세워놓고 그냥 어 뭐 이런 신랑 하나에다 신부 쫙 세워 이 결혼이라고 성경은 자세히 봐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신랑의 소리라 하니까 신부를 위해서 신부 친구 다섯 명이 가서 신랑을 모셔와서 자기 친구 신부에게 인계하는 그 장면이에요. 예. 그러면은 내가 지금 여기 주의 임하심이잖아. 이건 내용이 뭐냐. 마태복음 이십이 장 내용을 유추해가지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유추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일에 유추하고 이 내용을 볼 때 마태복음 이십사 장 무화나무 비유하고 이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뭔가 실제 이스라엘 결혼 풍습에 아무도 몰라요. 신랑이 언제 오는지. 신랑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다니엘이 말한 바 얘기하잖아요. 지혜로운 자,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깨달아 알진저 예수님 이 말씀을 딱 못 박아놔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이것은 주의 임하심에 대한 것은 신랑인 얘기군요. 그 신랑에 대한 답변으로는 여기서 신랑으로 무화나무 비유는 신랑 결혼 풍습이에요. 신랑으로 오는 거는 실제 몰라요. 아버지밖에 몰라요. 내가 집을 다 지는 게 천년, 일 년, 이 년 만에 원래 처소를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내가 처소를 예배하러 가노니 이 말은 뭔 말인가 하면은 진짜 이스라엘 결혼 풍습에 정혼식을 끝나고 나면 요새까 말했죠. 그 다음에 신랑은 본가에 가지고 신부 데리고 집을 지키지 않는데 일 년, 이 년에 다 짓는데 보통 다 지면은 짓기까지는 신랑은 몰라요. 다 짓고 나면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아버지가 보고 있다가 야 아들아 들어오라. 들어오고 이제 난 다음에 이 정도면 됐다. 그만 집은 다 지어졌다. 가서 신부 데려오라. 요 떨어질 때까지는 천사도 모르고 종도 모르고 아들도 몰라요. 이게 결혼 풍습이에요.
음.
이 결혼 풍습에 대한 답변을 예수님은 정확히 하신 거예요. 이걸 가지고 그냥 무조건 그냥 때와 기간을 모른다고 얼마나 주구장창 써먹는지. 그 사도행전 일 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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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절 이후에 보면 그것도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나라 회복될 때가 이때입니까? 이스라엘 나라 회복될 때가 했더니 예수님은 때와 기한은 어, 너희 알 바 아니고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 요거, 요거 두 구절 가지고 크게 써먹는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예수님은 지혜로운 자에게는 알 수 있도록 해놨어요. 죽은 자, 사데교회나 또 다섯 처녀 같은 자들에게는 알 수가 없어요. 악한 자들이 알고, 왜냐하면 그러잖아요. 보면은 예수님도 보면 그 복음서도 보면 악한 자들이 깨달아 알고 돌아올까 고침을 받을까 하고 그냥 다 숨겨놔버려요. 지혜로운 자밖에 몰라요. 근데 지금 보세요. 이 마지막 때는 놀라운 일인데 마귀들은 때와 기한을 다 하고 성도들이 몰라버리면 어떻게 되냐. 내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하나 마지막으로 가요. 자, 이건 뭔 말인가 하면은 이거 계산은 내가 다음에 할 거예요. 말씀만 연결하고 끝낼게요.
음.
자, 보세요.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주석에 보면은 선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요. 이게 주석가에 보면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아 전놨어요. 내가 보다 보니까 하나님 다 주석고 다 해놨는데 뭐 떼어게는 모른다 말고 이게 말이 안 되네. 왜 이러죠? 분명히 예수님은 선지자 다니엘이 다니엘서 읽으란 얘기예요.
음.
그러면 내가 이걸 찾아가면 어떻게 하나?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칠십일 일을 기한으로 정해놓은 거예요. 칠십일 일 기한 정해 중에 이십오 절에 보면 일곱 일회와 예순두 일 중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성전을 중건하고 끝내버리고 육십이 일에 되면은 세례요한에게 물세례 받죠. 에이디 이십육 년이죠. 그리고 물세례 받고 난 다음에 예, 이십육 절에 보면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육십일 일 후에 삼 년 반 되면은 끊어져 없어지고 십자가 사건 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장차 한 왕이 와 백성이 와서 성소를 불태우려니와 예, 에이디 칠십 년에 정확히 예루살렘 성이 불타죠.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 칠십일 일 기한 속에 정확히 예루살렘이 언제 불타는지 뭐 누구에게 불타는지 다 기록 다 돼 있어요. 근데 노아 홍수 때죠. 노아 홍수 때. 그럼 요 칠십일 일 기한 중에 보세요. 그러면은 요게 문제가 아니에요. 마지막 한 일회에 대한 기점만 알면은 이 전체 기한을 풀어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이 한 일을 어디가 찾아가면 답을 다 넣어놨어요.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십이, 천이백구십 일, 천삼백삼십오 일. 보면은 뭐 각 신학교마다 뿌라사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그냥 요 천삼백삼십에서 지났어 하니까 사십오 일만 계산해서 천이백구십에서 천삼백십오 일 계산하는 사람들은 뭐 구구절절이에요. 우리 해석하기. 저한테는 하나님은 그냥 더하라고. 더하면은 며칠인가 하면요. 이천육백이십오 일이잖아요. 일회니까. 일이니까. 천이백구십일, 천삼백삼십오 일이잖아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일 일을 일 년으로 할 때, 왜냐하면 하나님이 칠십일 일을 정했을 때는 노하신 거란 말이에요. 칠십 년은 안식년을 범해가지고 칠십 년 바벨론 안식년으로만 칠십 년을 포로생활 주신 거고, 칠십 일을 왜 이러냐. 마태복음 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안식일 주인이 와서 십자가 못 박아 죽여버리는 거니까 십계명을 범하는 거란 말이에요. 십계명에 안식일을 거룩히라는 안식일 주인으로 예수님을 보내놨더니 죽여버리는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칠십 일의 사건 속에 마지막 한 일을 두고 칠십 일의 사건 중에 육십이 일의 기간에 십자가 사건이 안식일 주인은 예수님을 죽이는 그 한 일에, 자 보세요. 창조 칠 일이죠. 너무 놀라워요. 칠 일이죠. 칠 일을 우리 순수 한국말로 뭐라고 그래요?
이래.
일회죠. 그럼 이건 구약이잖아요. 신약 있나요? 사도행전이 있어요. 일회, 일회 사도행전에 아, 이십일 장 어간에 쭉 가면요. 일회, 일회란 말이 아예 우리 성경 번역 그대로 다 돼 있고, 내가 하나님 이거 구약에 믿고 노상 내가 뭐라 그러면 구약만 얘기하고 그러면 신약에 뭘로 답하는, 어느 날 사도행전 속에 일회, 일회라는 두, 두 번 나와요.
그래서 내가 신약 성경이니까 누가 내가 얘기해도 이제 이 변론을 반론을 못 하겠구나 하고 내가 또 힘이 생겨서. <laughs> 근데 보세요. 이게 이천육백이십오 년이 가잖아요. 그럼 이게 예, 예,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에는 분명히 저기 계산 스타트, 스타트 안 되겠어요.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한 때부터 이게 있어요. 그럼 그때 언제죠? 생각하세요. 일 차 포로 때 보면은 하나님의 제사 드리는 제기물, 금그릇, 은자 다 그냥 약탈돼가지고 두라 평지 신전의 보고에 가져가 버려요. 이때 매일 드리는 제사가 폐한 바 돼요.
음.
그때부터 이천육백이십오 년을 가면 언제 되냐? 이천십육 년이 떨어져요. 이천십육 년. 근데 다니엘서 사 장 이십구 절 보면 그러죠. 열두 달이 지나고 일곱 대가 시작돼요. 느부갓네살 왕도 이방의 왕인데 보니까 다니엘을 가지고 하나님 성기를 이렇게 큰 성을 지어놓고 그냥 내가 열두 달 편안히 바벨론 성을 다 끝냈어요. 포로 잡아다가. 그 다 지어놔놓고 열두 달 동안 성을 거니면서 내가 이걸 내가 내 손으로 다 지었는데 말이 따르기 전에 다니엘서에 보면은 바로 일곱 대 환란을 집어넣어버려요. 다니엘한테 그냥 경고를 보냈는데 왕이 여호와를 제대로 섬기지 않고 내가 다 지었네. 자기한테 영광을 돌리다 보니까 하나님 열받아가지고 내가 다 이런 걸 다 포로 잡아가지고 잡아주는 것도 내가 칠십 년 내가 다 이거 다 했는데 뭐 네가 했다고? 내게 영광을 안 돌려. 다니엘 때가 내가 신상을 해가지고 해석을 다 해줬더니 나 여호와밖에 없는 걸 네가 네 손으로 백성들의 조서를 내려가지고 다니엘이 하나님을 저하는 사람 내가 완전히 그런 때문에 다 한다고 네가 하더니 그때는 언제고 지금 성을 다 짓고 나니까는 어 내가 다 지었다고 바로 일곱 대 칠 년을 바로 집어넣어버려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하나님이 이 방법이 열두 달이 지나고 난 다음에 칠 년을 일곱 대를 느부갓네살 왕에 준 걸 보면은 요한계시록 넘어가면은 그 내가 이천십육 년에 제가 하면은 열두 달 지나면은 이천십칠, 이천십팔 년이 시작돼요. 이때부터 한 일이니까 칠 일이 일이 일 년이면 칠 년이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년이잖아요. 요한계시록 칠 년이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절 삼 절에는 때가 가까움이라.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일에 구 장 이십사 절 칠십 일에 한 일에 같은 말이에요. 칠십 일에는 같은 말 보세요. 일에서 칠십 일 하려면은 일에서 육십구 플러스 일이죠. 요건 칠십이에요. 근데 다니엘서 구 장 이 절에 한 일에 이러면 요건 적그리스도 해놓고 칠십 일에 이러면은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 구분지어서 쓰는 거예요. 같은 기간인데 하나님은 이렇게 나누는 거 이중적으로 구조를 이렇게 숫자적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거 내가 볼 때는 아니 설교하는 사람 이건 내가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이거는 어쨌든 지금 기한이 그렇다면 이천십육 년 가서 열두 달 지나서 칠 년이 갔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칠 년 지나면은 이천십칠, 열두 달 지나간 거예요. 이천십팔에서 하나님 달력으로 나눠지, 양력은 그대로 나눠지기 때문에 하나님 달력은 여기에요. 플러스 하면은 이천. 놀라운 것이 이제 아모스 이, 요, 요건 하나 찾아보면 아모스, 아모스 이 장 일 절이에요. 일 장 일 절.
성경 제발.
이건, 이거 찾아보면 만질게요, 정말로.
음.
아모스예요. 지금 현실에 와닿기 때문에 이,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다 지금 다 줄줄이.
일 장 일 절에 아모스, 아모스.
음, 음.
그 읽어보셔야 돼요. 아모스 일 장 일 절 한번 읽어보실래요?
일 장 이 절 일 절 유다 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의 지진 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묵시하던 말씀이라.
일 절, 일 절. 예, 거기까지만요. 남유다의 웃시야 왕이죠. 자, 남유다 왕의 웃시야 왕 때예요. 근데 이 내용이 아모스는 뭔 말이냐? 앞으로 내가 이 년 후에 지진을 낼 건데
음.
너희가 경고를 안 들어? 북이스라엘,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인데 북이스라엘 가서 이제 경고하는 거잖아요. 내가 이 년 후에 지진을 낼 건데 선지자 아모스 삼 장 칠 절이 하나님은 자기 비밀을 종들에게 알지 않고는 행하심이 없느니라, 이제 아모스 삼 장 칠 절이잖아요. 이 말씀에 근거한다면 이 말씀은 목사님들이 많이 하세요. 근데 일 장 일 절에 보면 웃시야 왕 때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때인데 남유다 웃시야 왕 때 정확하게 뭐라 하냐, 내가 이 년 후에 지진을 낼 거다. 회개 안 해? 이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진짜 웃시야 왕 때 지진이 일어났냐고요. 스가랴서 십사 장 오 절이요. 이제 연대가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 아모스에서 이제 후손들에 내려가가지고 이미 아모스 죽어 없어요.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없고. 스가랴서 십사 장 오 절에 뭔 말이냐? 너희가 웃시야 왕 때에 도망을 가는 같이 아셀까지 완전 꼭대기까지 나라 전체가 다 도망가는 거죠. 그럼 뭔 말이에요? 국가 전체가 도망갈 정도 되면은 여기 아모스에 되는 게 지진 전 이 년에 이랬잖아요. 지진 전 이 년에 아모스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지진 전 이 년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왜냐하면 작년에 우연히 그 하다가 보니까 케이비에스가 뭐 방송사들이 전부 다 뭘 하느냐? 백두산 이천이십오 년에 폭발한다고 난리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거 성경에 아모스 일 장 일 절인데요. 하나님, 이거 정말 이루실 겁니까? 북한의 김정은이 핵실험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땅을 다 그냥 들쑥들쑥 끌어나가지고 지금 이 밑에가 용암층이 전부 다 불안해가지고, 예, 이 서해안, 뭐야, 서해안, 동해안 쪽에 땅이 지금, 예, 벌럭벌럭 한다는 거죠. 그 나무가 꼭대기 다 죽었어요. 물의 온도가 칠십 년대 같은 경우는 육십칠 도였는데 지금 팔십 도가 다 넘어버려요. 계란 집어넣으면 금방금방 다 익어버려요. 이게 뭔 말이에요? 세계 지금 화산학자들이 이거는 뭐 시간 터지기, 터지는 건 시간 문제지 아무 때나 터진다는 거예요. 그건 뭔 말이죠? 칠십 년 다 끝났어요. 근데 하나님은 모든 성경을 다 해줘요. 뭔가 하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는 이 모든 것을 기록한 것이 다 한꺼번에 다 이루어져요. 공생애 삼 년 반에 구약에 가, 그 구원에 가는 것을 삼 년 반에 예수님도 다 이루듯이 심판에 가는 것 같으면 그럼 뭐죠? 이 삼 년, 칠 년 기간 중에 마지막 클라이막스에 가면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에 온 일 년 동안에 다 방송을 하고 이 년 후에 이천이십오 년에 백두산이 폭발한다고 구백사십육 년에 발해가 없어지고 역사 중에 한순간에 없었는데 그때 일본 학자들이 요새 하다 보니까 그때 백두산이 폭발했고 천년 전에 폭발했는데 백두산이 천년 주기로 폭발한다고 그러는데 지금 갑자기 화산학자들이 작년에 뭐 올 도배를 해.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삼 년에 했으니까 이 년 후잖아요. 내가 그건 뭐야?
이제 이 년도 안 남은 몇 개월 남았어 지금.
하나님 아모스 내년이죠.
아니 아니 아 내년이니까 이제 벌써 칠 개월.
뭐 참말로 이천이십삼 년에 내가 지금 그 뭐야 세상에 지금 방송사 케이비에스 그 뭐고 다 전부 다 이천이십오 년에 화산 백두산 폭발한다고 난리요.
아버지 그래 어, 그래 계속 나왔어. 근데 지금 삼월 지나가 지금.
근데 내가 이거죠. 하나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이 세상에 난리인데 왜 교회는 설교를 안 하냐고. 성경에 아모스 일 장 일 절에는 분명히 지진 전 이 년에 경고하는 말씀이라면 지금 하나님 이 년 후에 지진 화산 폭발한다는 얘기가 말씀이 상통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교회는 이렇게 무감각하고 연도에 대한 거라 왜 하나님이 왜 이렇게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가 아무리 외쳐도 그냥 완전히 그냥 멸망해 가는 것처럼 왜 교회들이 이, 이 얘기를 안 하냐고요. 그 내가 마음에 찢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 하나님 아모스 일 장 일 절 같으면 지진 전 이 년 전에 경고를 했다면 이 년 후에 진짜 지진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 이거 의문이 생기잖아요. 그럼 후대에 내려간 스가랴서는 바벨론 포로 잡혀가지고 내려갔는데 뭐라 하느냐? 스가랴서는 장차 일어날 거예요. 뭐라냐? 웃시야 왕 때 내가 지진을 일으켰 것처럼 오늘날 마지막 때 이스라엘 지진이 또 일어날 거예요. 근데 그러면 다시 이스라엘이나 이방인
우리가 축복.